학부모 주의사항인데 아까 뭐 이렇게 좀 설명드린 부분입니다. 시작할 때 꼭 같이 오시고, 혹시라도 뭐 상황이 그런 상황이 되면 안 되지만 그만둘 때 같이 오시고, 그 다음에 일단 공부 시작하시면은 이제 잊어버리세요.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. 이제는 잊어버리세요. 아, 우리 애 군대 한 번 더 갔다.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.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, 어, 이제 학원에 관심이 이렇게 많거나 이제 자녀분한테 관심이 많은 부모님들이 노심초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하지 마세요. 노심초사해서 시험이 되면은 저도 하겠어요. 우리 애 공부시키고 노심초사하겠는데 이 고시는 개인의 영역입니다. 개인의 영역에서 지원만 해주세요. 애가 힘들어한다 이렇게 하면 와서 고기 좀 사주시고, 그 다음에 힘들어한다 이렇게 하면은 뭐 좋은, 좋은 음식을 이렇게 뭐 보약을 지어준다든가 이렇게 하시고, 돈이 필요하다 이렇게 하면 묻지 마시고 주시고, 그 다음에 공부가 잘 되냐 못 되냐 성적이 어떠냐 이거 관심 갖지 마세요. 왜 그런가 하면은 그렇게 해서 되는 시험이 아닙니다. 이거는 애를 백 퍼센트 믿고 시작을 해야 되는 시험이고, 그렇게 개인이 마무리해야 되는 시험이에요. 물론 이제 부모님들이 이렇게 저렇게 해서 약간은 나아지는 부분이 심리적으로는 생기겠지만은 시험 결과에는 결정적이지 않습니다. 결국은 사나운 애들이 또 똑똑한 애들이 되는 시험이에요. 동물로 치면은 초식 동물보다는 약간 육식성 동물들이 있습니다. 약간 그런 기질이 있는 친구들이 헤쳐나가는 시험이지, 이게 뭐 주변에 도와준다고 되는 시험은 아니고, 그 다음에 학생들이 안 되면은 그 다음 한 번 더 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여러 가지 이유를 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시험이 안 된 학생이 만드는 이유는 백 가지도 넘어요. 몸이 아프기도 하고, 여친하고 헤어지기도 하고, 할아버지가 돌아가셔서 공부를 못하기도 하고, 여러 가지 이유들이 다 있는데 되는 학생들은 그게 다 극복 요소들이지 방해 요소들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이 남은 기간, 어, 시작하는 기간 일 년 한 육 개월 정도에 본인도 마지막이다, 부모님도 마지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때까지 딱 지원하시고, 안 되면 결과 책임을 물으세요. 과정은 묻지 마시고 결과 책임 물어서 안 되면은 그때는 지원을 중단하는 게 그게 맞습니다. 아, 그리고 혹시라도 그래도 궁금하시다, 특히 어머님들이 많으세요. 선생님 잠이 안 와요. 우리 애가 어떻게 하는지. 이렇게 하면 저한테 연락하세요. 학생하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, 그 생활 잔소리에 들어가거나 이렇게 하면은 본인이 엄청 힘든데 또 그런 생활까지 또 얘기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게 학습 능률이 떨어지니까 저한테 연락하시면 제가 이렇게 다 충분히 말씀을 드립니다. 정확하게 전달을.